최태성, 정선아의 이야기 한국사. 큰별 최태성 쌤과 제이에스에이 정선아 쌤이 함께 준비한 이야기 한국사. 여러분들과 저는 지금 고려시대 여행 중입니다. 오늘은 고려시대 정치사 두 번째 시간 문벌귀족 시대입니다. 문벌귀족 얘기하기 전에요. 우리는 문벌귀족이 뭔지 먼저 개념 정의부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벌귀족이란 뭘까요? 우리 한두 개라도 좀 친구들 얘기해봤으면 좋겠어요. 귀족이 먼저 뭐죠? 문벌은 뭘까요? 아주 간단하게 개념 정의를 해드리자면 이들은 귀족입니다. 아, 높아요. 그리고 문벌, 문벌이 뭐냐면 대대로 내려오는 그 집안이나 가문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귀족은 귀족인데요. 그 집안이나 가문이 남다른 거예요. 대대에 걸쳐서요. 이런 표현 참 쓰기 싫지만 이해를 쉽게 돕자면 금수저입니다. 고려시대 제대로 금수저예요. 이들은 첫 번째 조건, 대대에 걸쳐서 중앙의 고위관직을 독점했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두 번째, 높은 관직을 독점하니까 그만큼 많은 땅, 즉 과전을 받겠죠. 전시과에 의해서 땅을 받고요. 물론 그 땅은 반납이 원칙입니다만 이들은 문벌귀족이기 때문에 이 땅 말고요. 반납해야 되는 전시과의 그 과전 말고요. 이들은요, 공음전이라고 해서요. 오품 이상의 고위관직의 자제들에게는 주는 이 세습이 가능한 땅까지 갖고 있으면서 막대한 경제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벌써 두 가지죠. 고위관직 독점하고 있고요. 그거에 따라서 이들은요, 경제력을 가지고 있고요. 고위관직을 독점하는 방법도요, 공부 열심히 해서 과거를 통해 진출할 수도 있지만요. 이들은요, 예, 아버지, 할아버지 잘 만나서요, 뭘로도 갈 수 있었느냐? 음서라고 해서 시험 보지 않고 시험 패스해버리고 바로 관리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제도의 혜택도 받을 수 있었어요. 벌써 정치 권력, 경제 권력을 독점했고요. 이들은 게다가 결혼도 자기들 그 안에서 합니다. 문벌귀족끼리, 그 가문끼리 혼인을 한다거나 이들이 가장 혼인을 하고 싶어 했던 대상 가문은 어디겠습니까? 누가 뭐라고 해도 고려 왕실이에요. 왕실과의 결혼을 통해서 더욱더 공고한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려고 했죠. 이들이 바로 문벌귀족입니다. 자연스럽게 호족이 건국했던 고려는요, 고려 광종 때의 대대적인 숙청을 통해서요, 일부 호족들만 제대로 중앙에 살아남고요. 나머지는 사실은 숙청당하거나 예, 지방 향리 세력으로 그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 중앙에 남아있던 요 세력들이 자연스럽게 고위관직을 독점하고 경제력을 독점하고 폐쇄적인 혼인관계를 통해서 문벌귀족이라고 하는 중앙세력화되는 거죠. 이들이 고려를 이끌어간 두 번째 지배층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문벌귀족사의 대표자가 누구냐? 라고 물으신다면 이, 자, 겸, 그쵸. 경원이 씨라고도 하고요. 인주이 씨라고도 부르는데요. 예, 이 인주이 씨 이자겸이 제일 잘 나가요. 얼만큼 잘 나가는 사람이냐? 문벌귀족입니다. 예, 음서와 공음전 혜택 이미 받고 있어요. 게다가 결혼을 어느 집안이랑 시켰느냐? 그렇죠. 고려 왕실과 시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 고려 가계도를 쫙 봤더니 고려의 예종은 이자겸의 둘째 딸과 결혼을 합니다. 이미 이자겸은 왕의 장인이에요. 그리고 이 예종과 이자겸의 둘째 딸 사이에서 인종이라고 하는 그 다음에 왕위를 잇는 왕이 나오게 되는데 이자겸의 외손자죠. 그런데 이 인종에게 이자겸이 누구를 시집 보내느냐? 자신의 셋째 딸, 넷째 딸, 즉 인종의 이모들을 보내게 됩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족보죠. 이게 말이나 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자겸이 이렇게까지 무리수를 두는 이유는 뭘까요? 다른 성씨가 들어와서 왕비 세력화되며 이 집안이 또 다른 세력으로 성장하는 거 싫다 이겁니다. 우리 집이 다 하겠다 이거죠. 그러면서 이자겸의 이 권력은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고 올라가요. 그래서 자신의 측근들을 요직에 배치하고 막 매관매직하는 일들은 뭐 비일비재하고요. 자신은 국공이라고 하는 호칭을 새롭게 정해서 자신을 국공이라고 부르게 하고요. 자신의 생일을 인수절이다라고 해서 거의 왕자급으로 대우해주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쳐야죠. 여기서 그치지 못하고 결국에는 권력욕이 끝이 없었던 이자겸은요, 척준경이라고 하는 세력과 함께 결국엔 난을 일으킵니다. 자신의 외손자이자 사위인 인종을 제거할 생각까지 하면서 자신의 딸에게 이런 거 시키는 거죠. 왕을 죽여라. 왕을 독살해라. 이런 말도 안 되는 명령을 하는데요. 이 이자겸의 딸들이 이것을 막 사발을 엎어버리고요. 또 독이 든 이것을 막 까마귀에게 던져줘서 그 자리에서 죽게 만들면서 왕에게 힌트를 줘서 결국엔 인종은 목숨을 부지하게 됩니다. 이자겸의 난은 일어났어요. 지금 궁궐은 난리가 났어요. 그런 상황에서 같이 난을 일으켰던 이자겸과 척준경 사이에 대립이 생기게 됩니다. 인종이 이 틈을 착 파고들어서 척준경을 설득하고요. 결국엔 척준경이 이자겸 세력을 제거하게 됩니다. 이자겸은요, 결국에는 지금의 전라도인 영광지방으로 유배를 가게 되면서 이자겸의 난은 진압이 되게 되고요. 나중에 인종은요, 척준경 세력까지 축출하면서 이자겸의 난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이 이자겸의 난은요, 엄청난 충격이었죠.
아무리 문벌귀족이라고 해도 왕위를 찬탈할 생각을 할 정도로 와, 문벌귀족 사회가 지금 이 정도까지 갔다라고 하는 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요, 왕도 엄청 놀랬겠죠. 이게 웬 말입니까? 이게 말이나 됩니까? 그래서 인종은 이 사건을 계기로 자각하게 돼요. 그래서 이자겸의 난으로 궁궐은 파손되고 왕실의 권위는 말이 아닌 상황에서 인종이 바로 왕권 회복을 위한 개혁을 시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인종은요, 기존의 개경 중심의 세력이 아닌 좀 새로운 자들, 좀 새로운 세력들과 함께 이 개혁을 실천해보고자 하는데, 바로 이때 인종 옆에 새롭게 등장한 뉴페이스들이 바로 누구냐? 묘청 정지상과 같은 평양 세력이었습니다. 즉 서경 세력이었죠. 이들은요, 인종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서경을 수도로 삼읍시다. 대동강은 상서로운 기운이 있어요. 용이 침을 토하는 곳이 바로 대동강입니다. 이러한 곳이 바로 풍수지리설에서 말하는 길지 아니겠습니까? 개경의 기운은 이미 쇠하여 버렸습니다. 그러니 이딴 일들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우리 럭키한 땅! 서경에서 새로운 고려를 만들어 갑시다 라고 설득을 하죠. 그렇게만 된다면 저 북쪽에 지금 엄청나게 잘 나가는 이민족인 여진족이 세운 금나라, 지금은 우리보다 세 보이지만 우리가 만약에 서경으로 천도하고 새로운 곳에서 새롭게 쇄신해 나간다면 분명 이 금나라마저도 우리 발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입니다 라고 하고 외치게 돼요. 인종은 이제 고민하죠. 그리고 인종이 뭐라고 하느냐? 오케이, 그래, 서경에다가 궁궐 짓자. 그리고 천도 계획 한번 세워보자 라고 해요. 이제 뚝딱뚝딱뚝딱 어떻게 될까요? 예, 궁궐은 만들고 있고요. 개경 세력들은 막 불안불안하죠. 천도라고 하는 건 단순히 수도만 옮기는 게 아니라 완벽하게 세력이 재편되는 걸 얘기해요. 모든 기득권을 지금 빼앗길 위기입니다. 개경 세력들은 엄청나게 반대하고요. 그런데 웬걸 이 서경 세력을 중심으로 해서 짝짝짝짝 올라가고 있던 이 궁궐 공사장에 막 벼락치고요. 화재 발생하고요. 뭔가 지금 안 좋은 시그널들이 계속 나오게 됩니다. 이 틈을 공략해서 개경 세력들은 인종을 설득하기 시작하죠. 풍수지리설에 길지는 무슨, 그렇다면 저렇게 불벼락이 내리고 화재가 생기고 이거 안 좋은 기운이다라는 거죠. 가지 마십시오. 아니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인종은 서경 천도의 계획을 포기하게 돼요. 묘청과 정지상은 지금 다 된 밥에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콧빠뜨린 상황이죠. 그래서 결국엔 천백삼십오 년 이들은요, 서경에서 독자적으로 나라를 세우고요, 연호를 제정하고요, 예, 우리는 여기서 새로운 나라를 만들겠다라고 하고 발표해버려요. 왕의 명을 거역한 상황이 되니까 이거는 반역이 돼버리겠죠. 고려 왕조 입장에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김부식을 중심으로 한 개경 세력이 이 서경천도운동의 핵심 세력인 묘청과 정지상을 중심으로 한 이들 세력과 전면 충돌하게 됩니다. 일 년여간의 예, 전투 끝에 결국에는 이 서경 세력이 진압당하면서 묘청의 서경천도운동은 실패로 끝이 나게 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한 번쯤 비교해 볼 의미가 있는 건 무엇일까요? 김부식을 중심으로 한 보수적인 문벌귀족 중심의 개경 세력. 금나라한테 사대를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요. 유교가 정치의 핵심이라고 주장했던 개경 세력. 그리고 이들에 반해서 서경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도 황제국이 될 수 있다. 우리도 금나라를 정벌할 수 있다. 라고 하면서 고려의 쇄신을 주장했던 묘청의 움직임. 이 서경천도 운동. 단순히 실패했다라고 해서 단순히 실패했다라고 해서 우리가 그 의미까지 폄하하진 않았으면 합니다. 일제강점기 최고의 독립운동가이자 역사학자라고 불리는 신채호는 그래서 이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을 조선사 일천 년 가운데 가장 큰 사건이다라고 평가하기도 했어요. 비록 실패했지만 우리의 그런 자주성, 우리가 금나라한테 사대하지 않고 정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기개, 이런 것들을 표현한 아주 대단한 사건이다라고 평가하기도 했고요. 또 많은 역사학자들은요, 아니다. 실제로 금나라는 그 당시 엄청 셌기 때문에 우리가 금나라를 정벌하겠다라고 하는 건 어떻게 보면 현실성이 부족한 거였다. 그래서 개경 세력의 입장이 어떻게 보면 합리적이었다라고 하는 각기 다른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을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예, 오늘 이야기 한국사를 통해서 이 문벌귀족 사회의 대표적인 두 사건, 이자겸의 난, 묘청의 서경천도 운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쯤 평가해보는, 여러분의 관점으로 한 번쯤 생각해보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야기 한국사 정선아였습니다.